학습 활동에서 찾은 사람이 알려주세요.
백팔십사 쪽이요.
음. 광야. 제가 어릴 때 광야는 성경에서 나오는 광야가 전부였거든. 출애굽기에 나오는 광야. 교회 다니는 사람 교회 다녀요? 알아요? 근데 어떻게 광야를 알지?
에스엠.
아니 그 광야 말고.
네.
<laughs> 내가 어릴 때 광야는 성경에서 보는 게 전부였어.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에스엠에서 광야라는 상품을 낸 거야. 아니 그거 상표권 등록돼 있어 광야.
와.
케이 더블유 에이 엔 지 와이 오 뭐 Y, 와이 에이 그걸로 등록돼 있어. 아예 그냥 상표권이 돼 있어. 그래서 이제 광야 하면 떠오르는 거 첫 번째 에스엠, 두 번째 이육사, 세 번째 성경. 성경이 제일 미련하게 됐죠 이제. 음. 근데 여러분들이 이육사를 먼저 떠올리시길 바라며, 그것이 한국인으로서의 도리니까 어, <laughs> 떠올리길 바라며 봅시다. 자, 이육사는 어느 시대 사람이죠?
일제강점.
어, 그죠. 이육사도 마찬가지로 일제강점기의 작가인데요. 자, 이육사 왜 이름이 이육사게?
수강번호.
오, 맞아요. 어떻게 알았지?
배웠어요, 쌤한테.
그쵸? 역시 그렇죠. <laughs> 자, 자, 수강번호 이육사입니다. 이육사는 필기가 다르죠. 기개가 남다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하다 감옥에 갇힌 거야. 감옥에 갇히면 죄수니까 죄수 번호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 번호가 이백육십사 번이었던 거야. 그걸 본인의 필명으로 쓰면서, 본명은 이육사가 아니니까 필명으로 쓰면서 저항에 대한 시를 썼다는 점에서 기개가 아예 남다른 사람이다. 그래서 이육사의 시는 늘 의지적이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자, 그래서요, 이육사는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을 하다가 투옥이 될 정도였던 사람이니까 그만큼 시도 어쩌, 어떠겠어요? 독립에 대한 갈망이 매우 강하게 드러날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육사의 작품을 보통 의지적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강인함이 드러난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그러죠. 음. 또 그리고 요즘은 잘 안 쓰는 말이지만 아주 옛날에는 남성적 어조라는 말을 쓰기도 했답니다. 지금은 잘 안 써요. 왜냐? 이유는 아무래도 남성, 여성으로 성격을 구분하는 거는 더 이상 트렌드에 맞지 않기 때문이겠죠. 자, 그래서 우리 의지적이라는 말은 좀 잘 알아둘 필요가 있다 그랬어요. 자, 의지적이라는 건요, 우리가 세모한 상황에서, 그러니까 부정적인 상황에서 어떤 태도를 갖는 거라 그랬어요?
그냥 동그라미한 태도. 그래서 부정적인 상황에서 희망을 노래한다든가 동그라미를 소망한다든가 그런 게 전부 의지적인 태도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아까 우리 윤동주의 시 얘기할 때도 등불에서 의지를 볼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렇죠? 일제강점기라는 세모한 어두운 상황에서 등불이라는 희망을 얘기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세모한 상황에서 동그라미한 태도를 보이면은 의지적이라고 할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음. 자, 그 다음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이제 목, 전반적인 내용은 봤으니까 한번 꼼꼼하게 한 연씩 끊어가면서 읽어볼 겁니다. 자, 일 년부터 규리가 읽어볼까요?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디 닭 우는 소리 들렸으랴.
음, 까마득한 날이래요. 언젠지도 모를 아주 아주 먼 옛날이라는 거죠. 하늘이 처음 열렸대요. 하늘이 열린다? 이거 한자로 하면 뭐예요?
천지개.
오! 벌써? 중국인 한자 왜 이렇게 잘해?
학교에서 배웠어요.
<laughs> 한국에서 배웠어요? 아, 학교에서 배웠다고? 한국에서 배운 게 아니고, 아, 그래서 어, 하늘이 처음 열렸어. 그러니까 천지가 개벽했어. 그러니까 이 모든 세상이 시작된 거야. 그치? 하늘이 처음 열리고. 그래서 우리가 개벽이라는 말을 쓰기도 하고요. 하늘이 열리는 거니까 개천이란 말을 쓰기도 하죠. 개천절이 그래서 무슨 날이에요? 어? 한국인들아, 크게 반성하라. 개천절이 무슨 날이에요?
음,
공휴일인데? 시월 삼일 공휴일인데? 개천절은 단군왕검이 고조선을 세운 날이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 시작된 시기죠. 어. 얘들아, 너희 중학생 때도 한국사를 배웠을 거고 일 학년 때도 한국사를 일 년 내내 배웠을 텐데 어째서?
몰라요.
너희 시월에 그래서 개천절 한글날 붙여가지고 엄청 길게 쉬잖아. 어떻게 도리를 다하지 못할 수가 있니, 얘들아. 그렇게 잘 쉬면서. <laughs> 자, 그래서 자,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어. 어, 몰라, 뭘 얘기했지? 그치, 천지개벽. 하늘이 처음 열렸대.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 시작이 된 거야. 세상이 처음 시작된 거야. 그리고 어디 닭 우는 소리가 들렸으랴. 이거는 무슨 소리일까요?
소리법.
소리법, 무슨 소리법이에요? 들렸다는 거야, 안 들렸다는 거야? 안 들렸다는 거지. 하늘이 처음 열릴 때 어디에 닭이 우는, 닭이죠. 닭이 우는 소리라도 들렸겠냐라는 거죠. 안 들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야. 처음에는. 그죠? 생명의 기척, 생명의 흔적이 하나도 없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닭 우는 소리는 생명을 어떻게 표시한 거예요? 비유 중에서 뭐야 이거? 수, 어, 대유.
대유.
맞아요. 수많은 생명 중에 닭 하나를 딱 끌어와가지고 전체를 비유하고 있죠. 우리 이거 대유라고 할 겁니다. 그쵸? 그래서 닭 우는 소리는 대유, 생명의 기척에 대한 대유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서리법까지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당시 진짜 아무것도 없는 원시의 상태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으로 갈게요. 이연 서희가 한번 해볼까요?
모든 새벽들이 반한 휘달릴 때에도 차마 이곳을 범하지는 못하였으리라.
어, 요거 우리 기억나죠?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해 휘달린대요. 자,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한대. 연모는 뭐야?
사랑.
사랑한다는 거야. 사랑은 누구만 할 수 있어?
인간.
인간만 할 수 있어. 우리가 그래서 의인법과 활유법 구분할 때 인간만 할 수 있는 건 의인법으로 빼라 그랬잖아요. 그때 들어갔던 게 첫 번째 감정, 두 번째 언어, 세 번째 생각 사고, 네 번째 이상, 이성이었죠. 요건 지금 감정이니까 당연히 뭐야? 산맥을 인간처럼 표현한 거야. 그래서 연모한 거는 의인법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자, 그런데 휘달린다는 건 그냥 겁나 빠르게 달린다는 거잖아. 그치? 이거는 인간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죠. 이건 그냥 산맥이라는 무생물을 생물처럼 표현한 거에 불과해. 그래서 이건 그냥 활유법이죠. 그래서 연모는 의인, 휘달리는 거는 활유. 이렇게 구분해서 보시면 좀 더 좋기는 해요. 그런데도 어때? 차마 이곳은 범하지 못했대. 이곳은 어디예요?
광야.
어, 그쵸. 이곳은 바로 우리 민족이 시작한 민족의 터전이에요. 우리 민족의 터전은 범하지 못했대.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아무나 올 수 없는 신성한 곳이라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신성성을 보여주는 동시에 또 어때? 누구도 침범하지 못한, 범한다는 건 이제 좀, 어, 순수와 반대되는 의미잖아요. 그치? 그래서 순수성을 의미하는 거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성성과 순수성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그죠? 음. 자, 그 다음으로 갈 겁니다. 삼 년이죠. 이거 현경이가 읽어볼까요?
끊임없는 광음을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 던지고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다.
음, 끊임없는 광음이래요. 이것도 배웠던 기억이 나야 돼요. 알겠죠? 이런 배웠던 기억이. 광음은 뭐였죠, 우리?
낮과
그치. 왜냐? 광이 빛이고 음이 어둠이잖아. 그치? 빛과 어둠, 다른 말로 하면 낮과 밤. 낮과 밤이 반복되면 뭐가 돼? 시간이 되겠죠. 그치? 시간을 비유하는 말이에요, 이거는. 그쵸? 시간을 표현하는 말. 응. 끊임없는 광음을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서, 그러니까 시간이 흘러가면 계속해서 계절이 바뀌겠죠. 근데 계절이 어떻게 돼? 피었다 졌다 피었다 졌다 한대. 꽃이 핀 것처럼 표현한 거죠. 그치? 근데 우리가 피고 지는 건 눈으로 볼 수 있어, 없어? 시각화가 가능하죠. 그런데 시간, 계절 이런 거는 눈으로 볼 수 있어, 없어? 없지. 이거 추상적이지. 그럼 뭐예요, 이거는? 추상적 관념을 구체화한 거라고 봐야겠네. 그렇죠? 그래서 추상적 관념인 시간을 어떻게 한 거야? 시각적으로 구체화한 거예요. 구체화 중에서도 시각화다라고 봐야겠죠.
음, 그리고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대요. 자, 우리 강은요, 보통 무엇의 시작이야? 강이 있으면 뭐가 생겨?
문명.
문명이 생기죠. 그치? 그래서 대부분의 큰 문명들, 사 대 문명 같은 것들은 전부 다 강을 끼고 시작되는 거죠. 황하 문명이 황하, 황하강을 꼈고, 이집트 문명이 나일강을 꼈고, 이런 느낌인 거죠. 그치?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큰 강물은 문명, 역사를 상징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것이 비로소 뭘 했대? 길을 열었대. 길을 열었다는 건 뭐야? 시작이 된 거죠. 민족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다라는 의미겠죠. 왜? 강물은 역사이자 문명이니까. 강물이 길을 연 건 뭐겠어? 그때부터 우리 민족의 역사가 시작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 년부터 사 년까지는 여러분들이 광야, 우리 민족이 시작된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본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아무것도 없던 광야에서 우리 문명이 시작되기까지가 일 년부터 사 년까지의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다음 연 사연을 슬쩍 보면 어때요? 지금이란 말 나오죠. 어, 이거 뭐야? 시간이 흘러갔네. 왜? 아까 위에 우리가 까마득한 날이라고 했잖아. 그쵸? 그래서 과거에서 현재로 시간이 이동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시간의 순서대로 전개되고 있구나라는 걸 머릿속에 넣고 그 순서대로 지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 겁니다. 자, 일단 우리 과거로 갈 겁니다. 우리 방금 읽었던 일, 이, 삼 년이에요. 뭘로 알 수 있어? 까마득한 날이라는 표지로 알 수 있죠. 까마득한 날이에요. 자, 그래서 일 년부터 하나씩 다시 한번 짚을 것들을 좀 짚어볼게요. 자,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처음 열렸대. 그럼 뭐야? 천지가 개벽됐지. 그럼 천지개벽을 시각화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천지개벽. 이거를 시각화해요. 자, 그런데 이때 당시에 생명의 기척 같은 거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 즉, 원시적이었다라는 거죠. 이때는 생명 같은 거는 하나도 없었어. 그치? 이거를 뭘 통해서 보여줘? 설의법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죠. 생명이 있었겠느냐? 당연히 없었다. 우리 생명은 그러면 지금 뭐로 등장해? 닭 우는 소리라는 대유법으로서 비유가 된 거죠. 어. 그쵸? 이게 지금 일 년의 내용이었잖아. 그렇죠? 천지개벽이 처음 시작되던 아주 까마득한 날, 당시에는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거네요. 자, 그 다음 연으로 한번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뭘 얘기하고 있어? 산맥 얘기 잔뜩 하고 있죠. 그러면서 뭐야? 그래도 걔조차 이 땅을 범하지는 못했다라는 걸 통해 광야의 신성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이 산맥은요, 뭘로 표현이 됐어요?
산맥은 의인법과 활인법을, 활인법을 사용했잖아. 그치? 의인과 활인가 사용됐어요. 근데 얘네가 뭘 침범하지 못한 거야? 우리 민족의 터전. 그치? 우리 민족의 터전 같은 거는 침범하지 못한 거야. 그치? 그래서 민족의 터전. 이걸 통해서 뭘 할 수 있어? 아, 우리 민족의 터전은 아무나 들어올 수 없는 신성한 곳이었고, 그리고 아무나 범할 수 없는 순수한 곳이었던 땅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그 다음 삼 일로 가면 드디어 뭐가 시작돼? 민족사가 시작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까마득한 계절을 부지런한 강물이 휘어서 지고, 이거는 뭐예요? 뭘 얘기한 거였죠? 시간을 구체적으로 얘기한 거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시간이 흐릅니다. 이걸 뭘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 그쵸? 그래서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추상적 관념이 뭐였어? 시간이었던 거고, 구체화는 뭘 통해서 했어? 시각화를 통해서 한 거였죠. 음. 그래서 시간이 흘러서 무슨 일이 생긴 거야? 문명이 만들어졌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문명, 역사의 시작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쵸? 이건 뭘 통해서 알 수 있어? 강이라는 말을 통해서 알 수 있었어. 그치? 이 모든 게 시작되었다. 이러면서 과거의 광야의 역사를 쭉 마무리해서 보여주는 구문인 거죠. 음. 그래서 여기서는요, 굳이 이야기를 하자면 여기서는 우리가 원시성을 볼 수 있어요. 광야의 원시성. 여기서는 신성성이랑 이영에서는 순수성을 볼 수가 있겠죠. 신성성이랑 순수성. 그리고 여기는 뭐겠어? 여기는 역사성을 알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광야의 역사성. 이렇게 봐야겠죠. 자, 그 다음으로 갈 겁니다. 이제 현재로 들어갈 거예요. 자, 지금으로 갑니다. 현재로 왔어요. 자, 아, 현정이까지 읽었나요? 누구까지 읽었지? 그러네. 자, 이거 규리가 읽으면 되겠네요. 사연.
지금 눈을 내리고 매화향기 홀로 가까이 내가 여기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려라.
음, 그렇대. 지금 현재죠. 이제 현재로 돌아갑니다. 눈이 내린대요. 자, 눈이 내리는 건요, 보통 긍정이야, 부정이야? 보통 부정이죠. 긍정으로 간다면은 순수성을 얘기할 때 김수영의 눈 같은 거 말고는 거의 긍정으로 가는 경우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왜? 눈은 추운 걸 가뜩이나 더 춥게 만드니까. 그래서 시련과 고난으로 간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여긴 지금 상황이 일제강점기니까 뭘로 해야 돼? 일제강점기의 부정적 현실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매화향기가 홀로 아득하대. 자, 매화가요, 원래 무슨 상징이야?
시조.
지조와 절개, 매나국죽, 소나무, 잣나무는 다 지조와 절개의 상징이잖아요. 그치? 매화는 그럼 왜 지조와 절개의 상징이야?
이월.
어, 겨울에 눈 속에서 혼자 피기 때문에 지조와 절개의 상징이에요. 그치? 그 상황에서 뭐가 펴? 매화 향기가 홀로 펴, 매화가 혼자 펴가지고 향기가 난대. 그럼 뭐 하는 거야, 얘는? 의지를 가지고 피어난 거야. 그치? 근데 적어도 얘가 동그라미라는 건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만큼 의지를 바라고 광복을 바라는 기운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지조와 절개를 지키고 국가에 대한. 그쵸? 음. 국가에 대한 지조와 절개를 안 지키면 뭐가 돼? 친일파가 돼. 지키면 뭐가 돼? 이렇게 독립을 기다리게 돼. 그죠? 그래서 내가 여기에 가난에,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릴 거래. 내가 지금 현재 뭐 할 거라는 거야? 노래의 씨를 뿌릴 거래. 노래라는 게 뭘까 그러면? 노래가 뭐야? 너희 그 광화문에서 집회하는 거 봤어요? 봤죠? 다 어때 사람들이? 가만히 앉아있어? 다들 막 노래 부르고 그렇게 하지 않아? 노래는 그래서 일종의 저항의 상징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노래의 씨를 뿌린다는 거는 투쟁의 씨앗, 저항의 씨앗을 뿌려놓겠다라는 거예요. 누군가가 더 크게 저항하라 이런 느낌인 거죠. 자, 그래서 현재 파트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건 지금으로 표상이 되는 거고요. 표지가. 자, 일단은 지금 상황은 어때? 눈이 내려요. 그치? 지금은 눈이 내려. 자, 우리가 눈은요, 원래는 이건 따로 빼서 보자면은 다른 색으로 표현해야겠네요. 따로 빼서 보자면은 우리 눈은 긍정 또는 부정으로 둘 다 나올 수가 있는데, 그치? 어, 긍정이라면은 뭐야? 순수. 부정이라면 뭐야? 시련, 고난. 이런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대표적인 예시로는 김수영의 눈이 있죠. 나머지는 대부분 다 여기에 해당합니다. 슬픔이 기쁨의 기쁨 다 여기에 해당해요. 그쵸? 근데 이 시에서 눈은 뭐야 적어도? 지금 이 상황을 보여주는 거니까 세모로 들어가야겠죠. 음, 이 상황에서 눈은 세모입니다. 뭐겠어? 시련과 고난. 시대랑 엮으면 뭐겠어? 일제강점기의 억압 상황. 뭐 요런 거겠죠. 시대랑 같이 엮어내시면. 그쵸? 자, 그 상황에서 뭐가 아득해? 매화 향기가 홀로 아득해. 그치? 음, 그래서 매화 향기라는 것도 속성을 잘 알아두시는 게 좋겠죠. 자, 매화 향기가 홀로 아득하다의 당연히 긍정이겠죠? 왜? 매화라는 건 원래 뭐야? 얘는 호불호 없이 무조건 긍정. 왜? 얘는 지조와 절개의 상징이니까. 그래서 국가에 대한 지조와 절개를 지키면 독립운동가가 되는 거고, 국가에 대한 지조와 절개를 저버리면 매국노가 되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음, 그래서 요렇게 한번 대립을 시킬 수 있겠죠. 시와 세모. 그쵸? 음. 그래서 이, 이 매화는 어때요? 세모란 상황에서 혼자 피어난 거니까 나름 의지적이라고 바로 되겠죠? 음. 그래요. 그래서 이 매화 향기는 세모의 상황에서 동그라미로 피어났으니 얘는 의지적이라고 봐야겠죠. 그치? 어. 그래서 고고한 기운이라든가 뭐 의지. 뭐에 대한 의지겠어? 광복에 대한 의지겠죠. 어. 그쵸? 음. 그래서 요렇게 한번 이렇게 정리해 볼 거고요. 그 다음 강한 노래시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어. 그리고 강한 노래시. 노래시도 아까 우리 그래서 시위 장면을 떠올리라고 했죠. 우리 시위 보통 가만히 앉아서 하지 않고 보통 앉아서 노래를 하거나 다들 춤을 추거나 그래요. 흥미롭게 하죠. 그래서 노래라는 거는 일종의 저항의 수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항과 반항의 상징이에요. 어쩔 수 없어. 왜냐면 우리 민족은요, 해학의 민족이잖아. 그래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늘 웃음으로 풀어내려고 노력했어요. 그러니까 어려울수록 더더욱 노래를 하고 춤을 추면서 이 상황을 극복하고 싶어 했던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저항이나 반항의 씨앗을 뿌리겠다. 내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럼 미래 어떻게 하겠어? 이걸 수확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자, 미래 파트 한번 읽어볼게요. 자, 요거 서희가 읽어볼까요?
다시 천고의 뒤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음, 그렇대요. 다시 천고의 뒤 미래로 갑니다. 천고의 뒤. 자, 백마를 타고 오는 초인이 있을 거래. 그럼 뭐야? 미래에 얘가 왔으면 좋겠다고 바라는 거죠. 누가 기다려 지금? 화자가 얘를 기다리고 있는 거야. 왜 기다리겠어? 어떤 사람인데 기다려?
광복을 가져오는 사람일 거란 말이에요. 그치? 화자는 지금 뭐 하는 사람이야? 의지적으로 노래에 씨를 뿌린 사람이야. 그치? 씨를 왜 뿌렸어? 누군가 이걸 수확해서 큰 저항, 큰 투쟁으로 가져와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길 바란 거잖아요. 그게 바로 누구라는 거야? 초인이라는 거야. 이 초인이 바로 해방을 가져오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이 광야, 이 광야는 어디예요? 우리 민족의 삶의 터전, 역사성, 순수성, 기타 등등 이 모든 것을 다 가진 바로 이 광야에서 다시 내가 뿌린 노래를 부르게 할 거래. 그죠? 음. 자, 그래서 미래 파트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미래는 천고의 뒤로 나갈 겁니다. 자, 천고의 뒤로 가. 그러면은 화자는 원래 살아있어, 없어? 실제, 실제로 뭐 살아있지 못할 거 아니야. 그쵸? 그럼 이 화자는요, 노래의 씨를 본인이 수확하려고 뿌린 거야, 아니야? 아니야. 먼 미래에 후손들이 좋은 환경 살길 바랬던 것 뿐이야. 그래서 이 사람은요, 이 씨를 뿌린 것 자체가 희생이에요. 왜? 내가 노래를 할 게 아니기 때문이야. 노래는 누가 해? 뒤에 나오는 초인이 할 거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천고의 뒤에 누가 와요? 백마를 타고 오는 초인이 등장을 할 겁니다. 초인이 그냥 뚜벅뚜벅 걸어오는 게 아니고 백마를 타고 와. 얼마나 신비해, 그치? 얼마나 신성해 보여. 그렇죠? 음. 그래서 내가 뭐 할 거야? 이 초인을 기다릴 거야. 화자가 얘를 엄청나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초인은 원래 뭐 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화자가 기다리는 초인은 바로 노래를 부르게 할 사람이야. 이 노래는 무슨 노래인데? 화자가 뿌린 바로 그 노래의 씨에서부터 출발된 거야. 그럼 얘가 아주 예, 내가 현재 지금 뿌려놓은 이 저항의 씨앗을 누가 하길 바란다는 거야? 초인이 이루어내서 해방을 시켜주기를 바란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화자가 이 초인을 일단은 동그라미하게 보고 있다는 건 알겠어요. 근데 우리 일제강점기에서 동그라미는 뭐였어? 저기로 한번 가볼까? 광복이나 자유죠. 그럼 초인은 노래를 통해서 뭘 가져오는 사람? 광복이나 자유를 가져오는 사람, 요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노래를 통해서 광복, 자유. 일제로부터 해방을 바라는 거죠. 음. 근데 지금 백마를 타고 오는 초인이 있을지도 몰라야, 아니면 있다야?
있다.
있다. 저 그럼 뭐야? 이거는 추측이야, 확신이야?
없이.
확신이죠. 그럼 이 사람은 뭘 가지고 있는 거야? 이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야. 나는 반드시 초인이 와서 우리에게 광복과 자유를 줄 거라고 확신하고 있어 라는 뜻인 거죠. 그래서 확신까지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그쵸? 그래서 광야가 바로 이 삶의 터전이라는 거. 그래서 여기로 한번 와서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광야. 이게 바로 광야였다는 걸 마지막에서 한 번 더 깨달을 수 있죠. 그쵸? 자, 그래서 요렇게 한번 정리를 해 볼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 시의 특징은요. 조금 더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은 이육사의 시기, 시기 때문에 어때야 돼? 의지적이어야 돼. 그쵸? 의지적이어야 되고 또 저항에 대한 이야기니까 저항적이어야 돼. 그리고 상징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죠. 그렇기 때문에 상징적이어야 합니다. 제가 쓸 때가 계속 쓸까요? 그래서 이 시는 또 키워드로 본다면은 의지적, 저항적, 상징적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광야는 쉽게 쓰여지지만 보통 비교가 많이 돼요. 왜냐면 이육사랑 윤동주는 둘 다 일제강점기의 시인이고 그리고 현실 극복 의지를 보인다는 점에서 둘 다 동일하지만 어조나 태도 이런 것들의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늘 글 둘을 잘 비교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것도 우리가 학습 활동 통해서 정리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하면 광야까지 끝이 난 거예요. 우리 지금 이제 뭐 할 거냐면은 다시 앞으로 와서 학습 활동 이런 거 다 채울 겁니다. 다 채우고 저랑 같이 맞출 거예요. 자, 학습 활동 시작 페이지 친절한 학생이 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네요. 한 장만 넘기면 되네요. 앞으로 학습 활동으로 시작하는 부분. 자, 거기 채울, 채울 겁니다. 채우시고 저랑 맞출게요.